안녕하세요 여러분. KBO 리그를 흔든 장타자들이 맞교환 한 달 후 KT 위즈와 삼성 라이온즈가 대면한다. 팀을 바꾼 박병호, 삼성와 오재일, KT, 도 첫 대결을 펼친다. KT와 삼성은 28일부터 KT 홈구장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주말 3연전을 치른다. 지난달 28일 거포 내야수를 교환한 후 첫 조우다. 당시 KT는 내야수 박병호를 삼성에 보내고 삼성에서 내야수 오재일을 영입했다. KT와 박병호의 작별은 순탄치 않았다. 시즌 초 부진한 박병호가 출장 기회 줄자 구단의 방출 등을 요구했다는 소식이 퍼져 논란이 됐다. KBO 리그 대표 홈런 타자 박병호는 이적 전 44경기 타율 0.198, 3홈런 10타점에 그쳤다. 결국 KT는 트레이드로 박병호에게 새 길을 열어줬다. 이강철 KT 감독은 트레이드 후 박병호와의 대화를 전하며 가서 잘하길 바라고 재일이도 와서 잘했으면 좋겠다. 서로 좋은 트레이드 됐으면 좋겠다고 했다며 우리와 할 땐 좀 못했으면 좋겠다는 말도 하고 싶었지만 안 했다며 웃었다. 삼성행 박병호는 이적 후 4경기서 홈런 3개로 새 팬들에게 강렬한 첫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꾸준한 페이스를 유지 못해 최근 다시 어려움을 겪는 듯하다. 최근 10경기 타율 0.087, 23타수 2안타에 그치며 홈런은 없었다. 6월 성적은 22경기 타율 0.167, 3홈런 10타점이다. 반등이 필요한 시점에 옛팀 KT를 만난다. KT 새 식구 오재일도 시즌 초 깊은 부진에 빠졌다. 트레이드 전 22경기 타율 0.234, 3홈런 8타점에 머물렀다. KT 이적 직후에도 오재일 방망이는 잠잠했다. 박병호의 활약과 대비돼 오재일의 부진이 더 두드러졌다. 그러나 최근 오재일은 다시 기세를 올리고 있다. 최근 10경기 타율 0.333, 21타수 7안타로 감을 되찾는 중이다. 자신을 보낸 삼성 앞에서 부활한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된다. 아래는 온라인 커뮤니티 댓글 일부입니다. 박병호 선수의 최근 부진이 아쉽지만 전 소속팀을 만나는 만큼 특별한 각오로 임할 것 같아요. 오재일 선수도 삼성을 상대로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두 선수의 맞대결을 통해 어떤 선수가 더 빛을 발할지 정말 기대되네요. 멋진 경기 기대하며 양팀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트레이드가 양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번 경기를 통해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박병호와 오재일 선수 모두 새로운 팀에서 잘 적응해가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이번 경기가 두 선수에게 또 다른 도약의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팬들에게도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아 기대됩니다. 양팀 모두 좋은 경기 펼치세요. KT와 삼성의 트레이드가 양팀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궁금했는데 이번 경기를 통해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박병호와 오재일 선수 모두 새로운 환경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멋집니다. 이번 맞대결을 통해 두 선수가 더욱 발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좋은 경기 기대하며 양팀 모두 승리를 향해 최선을 다해주세요. 박병호 선수의 KT 떠나는 과정이 아쉬웠는데 이번 경기를 통해 서로 좋은 마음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오재일 선수도 삼성과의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다면 정말 의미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두 선수 모두 새 팀에서 잘 적응하고 좋은 성적 내길 바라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명승부를 선사해주길 기대합니다. 트레이드 후 첫 만남이라 정말 기대되는 경기네요. 박병호와 오재일 선수 모두 새 팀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멋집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두 선수가 더욱 발전하고 팬들에게도 재미있는 경기를 선사해주길 바랍니다. KT와 삼성 모두 파이팅하며 야구의 진정한 묘미를 보여주는 경기가 되길 희망합니다. 박병호 선수의 최근 부진이 아쉽지만 전 소속팀을 만나는 만큼 특별한 각오로 임할 것 같아요. 오재일 선수도 최근 타격감을 되찾고 있어 이번 경기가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선수의 맞대결을 통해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되네요. 멋진 경기 기대하며 양팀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트레이드가 양팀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이번 경기를 통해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박병호와 오재일 선수 모두 새로운 팀에서 적응하느라 힘들었겠지만 이제 서서히 제 기량을 발휘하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이에요. 이번 맞대결이 두 선수에게 또 다른 동기부여가 되길 바라며 팬들에게는 즐거운 야구의 묘미를 느낄 수 있는 경기가 되길 희망합니다. KT와 삼성의 거포 교환 트레이드 후 첫 만남이라 정말 흥미진진하네요. 박병호와 오재일 선수 모두 새로운 환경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멋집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두 선수가 더욱 발전하고 팬들에게도 재미있는 경기를 선사해주길 기대합니다. 양팀 모두 좋은 경기 펼치길 바라며 야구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멋진 승부가 되길 바랍니다. 박병호 선수의 KT 떠나는 과정이 아쉬웠는데 이번 경기를 통해 그동안의 감정들이 잘 해소되었으면 좋겠어요. 오재일 선수도 삼성과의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다면 정말 의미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두 선수 모두 새 팀에서 잘 적응하고 좋은 성적 내길 응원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명승부를 선사해주길 기대합니다. 트레이드 후 한 달 만에 만남이라 정말 기대되는 경기네요. 박병호와 오재일 선수 모두 새 팀에서 잘 적응해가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두 선수가 더욱 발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고 팬들에게도 잊지 못할 명승부를 선사해주길 기대합니다. 양팀 모두 최선을 다해 멋진 경기를 펼쳐주세요. 박병호 선수의 최근 부진이 아쉽지만 전 소속팀을 만나는 만큼 특별한 각오로 임할 것 같아요. 오재일 선수도 삼성을 상대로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두 선수의 맞대결을 통해 어떤 선수가 더 빛을 발할지 정말 기대되네요. 열정 넘치는 경기 기대하며 양팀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트레이드가 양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번 경기를 통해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박병호와 오재일 선수 모두 새로운 팀에서 잘 적응해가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이번 경기가 두 선수에게 또 다른 도약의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팬들에게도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아 기대됩니다. 양팀 모두 파이팅! KT와 삼성의 트레이드가 양팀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궁금했는데 이번 경기를 통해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박병호와 오재일 선수 모두 새로운 환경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멋집니다. 이번 맞대결을 통해 두 선수가 더욱 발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양팀 모두 좋은 경기 펼치길 응원하며 야구의 진정한 묘미를 느낄 수 있는 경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뉴스레터가 끝났습니다. 댓글 섹션에 귀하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